받는다. 와, 던지는 것도 여러 개 있어. 약간 손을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던져야 이렇게 올라가요. 자, 어. 자, 이렇게 던져야 양, 왼쪽 손으로 받는다. 그지? 어. 자, 이렇게 던져. 천천히. 다 짓다. 다 짓다. 그 사람 손 들어요. 뭐야? 응. 엄마는 요라면 된다. 큰닝하면 된다. 딱 지면 된다. <laughs> 응, 딱 지면. 오, 오. 두 번 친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거 무슨.